어, 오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이 흥하여져서 더하여져서 뻗어나가게 하신 그 은혜의 하나님께 어, 진짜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하시겠다 약속하셨는데 그 은혜가 확인되어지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억지로라도 감사를 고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감사를 고백할 때 어, 내 진심이든 진심이 아니든 감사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 주셔서 내가 정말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상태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감사할 때 어, 내 영이 살아나게 되는, 어떻게 살아나게 되냐? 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릴 수 없지 온갖 염려와 불신앙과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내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적인 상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감사를 고백할 때 모든 치유의 역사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진짜 복음 안에서 복음을 누리는 사람들은 늘 감사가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은 감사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자존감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존, 아, 저 사람은 참 자존감이 높아. 아, 저 사람은 참 자존감이 이렇게 낮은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이렇게 자주 하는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어, 뭐가 많은 사람이냐? 감사가 많은 사람입니다. 어, 지, 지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은 감사할 줄 모릅니다. 근데 자기 잘난 맛에 자기 잘한다라고 얘기하지만 반대로 어, 자기가 연약함을 봤을 때, 어, 자기의 부족함을 봤을 때, 또는 문제 앞에서 한없이 무너지고 한없이 어, 스올로 내려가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어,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분들은 진짜로 복음 안에서 참된 자존감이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왜 그러냐? 어, 하나님께서는 내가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제게 얘기합니다. 되게 자존감이 높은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자존감이 높을 수 없는 환경에서 자라났습니다. 어, 부모님, 제 어린 시절의 기억은 이제 부모님이 늘 술 먹고 들어와서 싸우시면 이제 울면서 늘 말리고, 항상 가족끼리 있으면은 항상 눌려 있는, 저희 가족의 여행을 정말 많이 다녔었거든요. 이렇게 막 여행을 같이 다니고 함께 있는 시간이 많고 이거와는 상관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사단이 이렇게 가정을 이렇게 심방을 이렇게 싹 다녀가면 진짜 가정이 막 진짜 난리가 나는 거죠. 특히 이게 설날, 추석 전이다. 난리가 납니다. 아주 그냥 대, 대파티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 그런 이제 어렵고 힘든 그런 시기를 지났지만 복음을 누리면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는가 이게 계속 보이니까 제가 자꾸 어, 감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또 문제를 만났을 때 낙심하고 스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갱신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언약을 성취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는데 그럼 이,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뭘 갱신하길 원하시는가, 왜 허락하셨는가 라는 질문들을 어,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뭐, 이 축복을 어, 우리 성도분들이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릴 때 어, 감사를 고백할 때 내 영적인 상태가 살아나니까 어, 뻗어나가는 보좌의 축복이 나의 것임을 확인하게 된다고 어, 했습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 어, 친한 이렇게 친구들을 이제 만났는데요. 이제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제 지금은 조금 약간 쉬고 있는 약간 그런 친구를 만났는데 어, 하나님이 이렇게 어, 은혜 주시면 이건 가능하다 이제 얘기했는데 어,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은혜를 다 주셨다. 근데 그 은혜를 사용하는 건 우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구나. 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을 이미 주셨습니다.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될 수 있는 영적인 상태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내 마음을 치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 내가 실수하고 범죄했을 때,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런 실수한 가운데 아, 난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는데 이 문제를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고 있으신 부분은 무엇인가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내가 정말로 한계와 정말로 쓰러지고 낙심하고 다 포기하고 싶고 다 놓고 싶을 때 어, 진짜로 승리의 확신과 인도의 확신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에 대해서 막 열심히 하고 막 포기하지 않고 막 열정적으로 하면 안 되지만 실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앞에서는 진짜로 이미 이길, 이겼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미 승리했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확신을 가지고 인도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언약의 여정은 여정이고 단면이 아닌데 그럼 하나님께서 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 문제를 왜 허락하셨는가라는 질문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진짜로 내 마음을 치유하게 되는 결단, 도전도 하게 되는데 기도로 붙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결단, 도전한다 그러면 또 뭔가 내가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원하신 게 뭐냐면 이번 연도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로 두 배 붙는 것입니다. 기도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붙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내 삶을 행복하게 하심을 확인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평안을 누리시는 증인 되시기를 어, 기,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삼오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발견되어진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감사는 얼마나 능력이 있냐면요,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우리 가정도 변화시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의 근원 삼아 주신 것입니다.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아 보이고 정말로 너무나 강력한 흑암의 망대 같아 보이고 절대로 그 틀과 한계가 깨질 것 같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복의 근원 삼아 주셔서 어, 복의 근원이 감사를 고백할 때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부모님이 어, 살아나는 축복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덮어주세요. 잘못한 거 압니다. 연약한 거 알고 부족한 거 아는데 어, 많은 사람들은 자기를 덮어주길 원합니다. 보호해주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참소망교회 성도분들이 어, 우리 서, 교회 안에서도 어, 덮어주고 힘주고 살리고 어, 이 축복을 어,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이제 가정에서도 그렇고 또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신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 그런 경험들이 몇 번 있는데요. 이제 특별히 이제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이제 저희 할머니랑 살았단 말이죠. 할머니랑 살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으신 많으신 분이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자기 뜻대로 돼야 되고 뭔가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이제 성이 안 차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엄마가 이제 일을 해놓고 이렇게 가시면 보면 이제 마음에 안 드시는 거죠. 그럼 하-, 꼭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누가 이렇게 했냐고. 그러면은 제가 안 했는데 제가 했다고 합니다. 분명 엄마한테 화살이 돌아갈 게 <laughs> 뻔하기 때문에 꼭 제가 했다고. 그러면 <laughs> 저희 할머니가 이제 이런 표현으로 항상 하시는 말이 아유 딱하다 딱해 이런 표현을 하시거든요. 그, 그럼 저보고 아유 딱하다 딱해 그러고 이제 넘어가시는데 그게 항상 제 삶 속에서는 좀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도 어, 만나는 사람마다 또 내 주변의 어, 사람들 또 우리 가족들 어, 우리 식구들, 교회 식구들 다 덮어주시는 감사의 증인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여호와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것이 우리를 통해서 현장에서 드러나게 하겠다. 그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어, 내 지금 현실, 어, 문제, 상황과 뭐 또는 되어지는 응답 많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 속에서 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감사 속에서 나를 찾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감사, 나를 참소망교회로 인도하신 감사, 정확한 복음이 선포되어진 언약의 흐름 가운데 인도하신 감사, 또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헌신할 수 있는, 헌금할 수 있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감사, 그 감사 가운데서 계속 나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때 어, 상대방에도 감사할 것, 차, 것들이 찾아지게 됩니다. 안 보여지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근데 보여지면 어, 너무나도 쉽게 살린 자의 사명을, 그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현장의 필요를 어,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이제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어, 현장의 필요를 찾고 현장의 필요를 도울 수 있는 지혜를, 영적인 눈을 다해달라고 어, 그렇게 인, 기도하면서 인도받는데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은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참소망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어, 먼저 내가 먼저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여호와와 가장 가까이에 함께함을 누리고 또 그 축복이 뻗어나가는, 전달하는 그 전도자의 축복을 어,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붙잡으신 말씀 가지고 또 어, 부룬디 아이티에스와 전체 세계복음화 심부름하신 유광수 주의 사자 목사님과 이양희 주의 사장님 목사님을 위해서 또 교회 전체 흐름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